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투자 유의 코인인 엔터버튼 코인의 이제 공시 분석과 그리고 상폐 일정에 대한 부분들 함께 점검해 드릴 거니까요. 공시 차트 내용 확인하고 그리고 나서 상폐 비밀 노려보든 어, 패배를 인정하고 다른 코인으로 갈아타든 어, 판단 결정 진행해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엔터버튼 코인의 공지를 보도록 할게요. 자, 빗썸에서 올라온 우리 투자 유의 종목 및 거래 지원 종료 일정을 안내한다라고 이제 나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지금 엔터버튼 코인의 투자 유의 코인으로 지정된 게 사월 이십구일 월요일이고요. 그리고 투자 유의 조정 발표가 이번 주에 예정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월 일 주차라 함은 달력을 봤을 때, 자, 유월 팔일까지, 어, 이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거래일 안에, 네, 투자 유의 코인에서 연장되냐, 그러니까 해, 첫 번째 해제되느냐, 유의가 연장되느냐, 마지막 상폐되느냐가 결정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가장 좋은 건 뭘까요? 유의, 유의 코인에서 해제돼서 상폐 리스크를 불식시킨다면 첫 번째는 큰 호재로 작용이 될 거고요. 두 번째는 유의 연장이 된다면 아직 불확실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냥 그저 그런, 어, 초특급 호재도 아닌, 그렇다고 거래 종료 상폐가 아니기 때문에 어, 조금은 지켜봐야 되는 부분으로 넘어가게 되고, 마지막으로 만약에 이제 거래 종료로 결정이 난다 그러면 이제 특정 기간까지, 어, 대략 한 유월 삼 주차까지 거래 마지막으로 진행되고 그 다음에는 상폐가 된다라고 한다면, 자, 이때는 이제 거래 종료 이후부터는 우리 엔터버튼 코인의 추가적인 급락이 나오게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요 이번 주 공시가 어떻게 나오는지 이 부분을 가장 최우선적으로 확인해 나갈 필요가 있다라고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 빗썸에다가 엔터버튼이라고 매일매일 이제 수시로 검색해서 어떻게 공시가 뜨는지 가장 먼저 이슈를 확인하고 그리고 나서 큰 그림에서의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고, 자, 일단은 뭐 실시간으로 네, 공시를 보는 게 조금 어려우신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네, 엔터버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상폐인지 아닌지, 유의 연장되는지 해제되는지 결과 나오는 대로 누구보다 빠르게 대응 전략 수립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차트로 돌아와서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을 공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월 십오일 추천드린 니어 프로토콜 코인이 십이 퍼센트 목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자, 타점을 복기를 해보도록 하면요. 자, 여기 이제 과거의 변고까지 이탈하고 다시 돌파하고 반등 예상되는 눌림목 구간에서 타점을 공략해 드렸고요. 하루 만에 십사 퍼센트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백사십만 원, 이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이백사십만 원, 한 달에 열 번 성공하면 월에 천사백, 한 달에 이십 번 성공하면 한 달에 이천팔백, 그리고 이천팔백, 오천육백까지 어, 수익을 이제 챙겨 나갈 수가 있었는데요. 자, 그 전에는 또 어떤 코인을 추천드렸습니까? 우리 썬더코어 코인, 최근에 핫했던 코인을 또 공략해 드렸습니다. 자, 오월 십삼일에 이제 급등 전에 미리 눌림목 자리에서 타점을 선점해 드렸고요. 자, 목표가는 십이 퍼센트를 잡고 공략을 했으나 그 이상으로 올랐죠. 자, 우리가 공략했었던 이 눌림목 구간에서 약 삼십오 퍼센트가량의 상승이 나왔는데요. 자, 올라갈 때 따라잡는 것도 방법인데 우리 투자자분들 잘못 물리면 여기서 또 털립니다. 그래서 제가 털리지 않게끔 여러분들 멘탈 관리 해드리면서 눌림목 구간에서만 네, 이제 매수 타점들을 공략해 드리고 있고요. 자, 안정적으로 삼십오 퍼센트 이제 수익을 챙겼다라고 가정한다면, 자, 일억을 투자했을 때 하루 만에 삼천오백만 원, 뭐 오천만 원을 투자했을 때 하루 만에 천오백 이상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 자, 소액으로 이제 매매를 진행하시는 분들께서도 천만 원 기준 하루 만에 삼백오십만 원의 단타 수익을 챙겨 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도 계속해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 그리고 추천 타점들을 계속해서 문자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자, 비트코인 상승 구간에서 바로 들어가서 단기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종목들도 함께 매매 전략 세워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대한민국 일 등 타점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엔터버튼 코인은 이제 조금 큰일 난 게 빗썸에만 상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만약에 빗썸에서 상폐되더라도 다른 거래소에 만약에 엔터버튼이 있다면, 네, 엔터버튼이 있다면 좋을 텐데, 자, 엔터버튼이 지금 나오지도 않네요. 자, 엔터버튼이, 네, 지금 뭐 검색해도 나오지도 않는 것 같고요.
어, 실제로 이렇게 엔터버튼이라고 검색하면은 빗썸에만 지금 거래가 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김치코인으로 신규 상장되면서 천팔백 원까지 폭등했는데 지금 삼십분의 일 토막 폭락한 상황이 되겠고요. 어, 과거의 거래대금을 보면 여기서 이제 거래대금 터졌고 최근 거래대금 터졌는데 상폐 결정이 이번 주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달라지겠습니다만은 어쨌든 바닥에서 매집한 주체들이 한 번 정도는 상폐빔을 만들면서 끌어올리면서 물량을 정리할 가능성도 존재한다 라고 저는 좀 이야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밑으로 지지선은 현재가 기준 약 오십삼 원짜리 그리고 오십이 원짜리를 기준 잡고요. 자, 오십이, 오십삼 원짜리를 깨지 않고 반등한다면 그래도 최근 한 달 정도 네, 계속 저점을 다지고 있는 자리니까 오십이 기준 잡고 이탈하지 않으면 홀딩 상, 상장, 상폐빔 노려본다. 그리고 이 자리를 깨면 비중을 줄이겠다. 그리고 매도 대응하겠다. 일단 요렇게 기준 캔들 오십이 원으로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 자, 만약에 기술적 반등이 들어와서 이제 주요 저항대를 돌파한다면 일단은 위로 단기 저항 칠십 원 돌파 여부 체크하시고요. 칠십 원 돌파하면 그 다음 저항 목표가는 팔십오 원 캔들 설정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팔십오 원짜리 깨고 저항받았던 이 박스권의 상단 영역을 뚫어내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자, 우리 엔터버튼 코인의 추가 목표가는 백삼십 원 캔들, 이 캔들 위로 매수세 유입, 그 캔들 지켜주다가 지켜주다가 이탈하고 급락했기 때문에 이 자리 이제 목표가로 수립해 드리고요. 그 다음 목표가는 백칠십 원 캔들 설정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직 결과는 나오지 않았다. 그렇지만 차트상 여기 오십, 오십이 기준 잡고 여기 오십이 원을 크게 이탈하지 않을 경우에는 위로 칠십 원, 팔십오 원, 백삼십 원, 백칠십 원까지 상방 열려 있으니까 공시 확인하는 대로 오늘 제시해드린 목표가 전략 잘 세워나가시기 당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혼자서는 우리 실시간 전략 세우는 게 아직은 조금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엔터 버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전략들 카톡방에서 안내해 드리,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종목에 물려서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분들 고민되는 종목들에 대한 사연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분석 영상 그리고 가이드라인 전해드릴 거니까요. 네, 문자 남기셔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우리 추가 전략들 함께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고, 자, 그리고 이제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손실 중인 코인이 있더라도 수익을 통해서 이 손실을 상쇄시킬 수가 있는데 매일매일 단타 대응할 수 있는 코인들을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월 이십일일 스톰엑스 코인의 타점을 제가 십일 원 가격에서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이십 퍼센트가량의 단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는데요. 자, 오월 이십일일 저녁 아홉 시경 이 돌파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지점에 이제 유의미한 매물대 돌파하는 자리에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고, 그 이후에 이십 퍼센트까지의 당일 하루 만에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이백만 원, 일억을 투자했다면 이천만 원의 당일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지금은 다시 과거에 공략했었던 네, 상승, 반, 상승을 반납한, 어, 추세 이탈 구간으로 접어들고 있기 때문에 많이 무너졌다 반등한다? 그럼 또다시 제가 재공략 타점까지 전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그리고 저점에서부터 크게 수익을 내거나 돌파 자리에서 단타로 빠르게 수익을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대한민국 일 등 타점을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